화나면 어떤 스타일이에요?
화나면 일단은
막 애기가 새끼 강아지라면 앙 이럴 것 같은데?
제가 사투리를 쓰잖아요. 저 지금도 되게 신경 쓰고 있거든요. 근데
지금 서울말이에요?
지금 서울말이지 않아요?
어.
완전 서울말.
지금 서울말이지 않아요? 이러지 않아요?
에이,
<laughs> 맞아. 아, 미안해. 죄송해요. 아, 이건 내 잘못. 나도 내 잘못. 아, 미안합니다.
뭔가 그게 사투리의 특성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말이 진짜 빨라지고 그리고 되게 발음을 또박또박 짚어요.
어. 오. 어.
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를 하자면 이제 뭐 멤버들 말투 보면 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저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응. 어. 어. 응.
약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딱딱 찝는 습관이 있는 거예요.
어.
그래서.
어. 아, 근데 뭐 억양도 억양이지만 윈터 씨가 얘기할 때 이렇게 딱 똑바로 쳐다보고 하면 좀 상대가 <laughs> 위축되긴 하는 것 같긴 하네.